하리보를 줄에 끼워가지고 만든 게 가장 재밌었어요.
틀리면 다시 또 하면 되니까 어, 그래서 좋았고 마지막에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.
서양 미술사에 대한 큰 흐름을 이해하고 그 속에서 아이들이 자신만의 이야기를 담아서 생각을 해보고 미술 재료가 아닌 새롭지만 친숙한 재료인 푸드를 사용해서 자유롭게 표현을 하는 수업입니다. 어, 아이들이 이제 서양 미술사라고 해서 뭐 옛날 이야기, 역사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이제 그 미술사조에 있는 그 시대의 사람들의 생각이나 통념 같은 거를 보고 또 예술가들이 그거를 어떻게 표현을 했는지 알아봐서 아이들이 이 세상 속에서 자기가 무엇을 생각하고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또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는 그런 것들이 이끌어줬으면 좋겠고, 이성과 감성이 있을 때 감성이랑 가장 가까운 학문이 예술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뭐 음악이나 미술, 뭐 춤 다 해서 이제 애들이 어떤 언어 외에 소통을 할 수 있는 수단을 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이끌어줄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는 게 예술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술은 다른 사람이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자신이 마음에 들면 되는 것 같아요.
예술은 뭐 어렵게 생각한 게 아니라 재밌게 놀 수 있는 놀이라고 생각해요.